네, 안녕하세요. 프로의 대국을 쉽게 한 수 한 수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자, 오늘의 대국은 시월 이십삼일에 열린 여자 바둑리그 몰아보기 일곱 번째 대국 윤라은 초단과 김채영 구단의 대국인데요. 자, 김채영 구단 같은 경우는 세계대회에서도 우승할 정도로 이제 팬분들한테 굉장히 이름이 날려진 기사고요. 그리고 동생 김다영 오단과 자매기사로도 유명한 기사입니다. 윤라은 초단 같은 경우 조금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입단한 지 얼마 안 된 신예 기사고요. 이제 방송 쪽으로도 네, 재능을 보여서 그런 쪽으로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기사입니다. 자, 물론 네, 바둑도 굉장히 잘 두고요. 자, 일곱 번째 대국 어땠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윤라은 초단이 흑이고 김채영 구단이 백입니다. 자, 화점, 화점, 소목 화점. 자, 한 칸 굳혀가니까, 자, 날일자로 걸쳐가고요. 자, 이 수로는 백의 선택은 뭐 이곳을 붙이는 수, 뭐 삼, 삼 들어가는 수, 실전처럼 날일자로 걸쳐가는 수 정도를 볼 수 있고요. 걸쳐가니까, 네, 무난하게 받아두었고요. 자, 김채영 구단도 좀 승부를 서두르지 않겠다는 뜻 같아요. 날일자로 굳혀두면서, 네, 느긋하게 갑니다. 자, 두어가니까, 네, 삼, 삼 들어가고, 맞고, 날일자로 주니까, 자, 붙여갔어요. 자, 여기서도 김채영 구단 다시 한번 늘면서 나는 좀 승부를 서두를 생각이 없다, 후반까지 이끌고 가겠다, 이런 의지가 조금 표현되는 수들이죠. 자, 밀어가니까 늘고요. 자, 이렇게 벌려두면서, 자, 이제 바둑 책들을 보면은 마주보는 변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는데 그 격언에 충실한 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뭐 다른 자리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백이 또 다가가게 된다면 흑의 모양보다 백의 모양이 더 크기 때문에 윤라은 초단이 일단은 하변 쪽을 벌려두었고요. 자, 붙이니까 젖히고 있고 넘어갈 때 밀고요. 자, 날일자로 두면서 이 날일자가 조금 느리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날일자를 통해서 네, 흑의 우변 쪽 모양의 주도권을 좀 가져갈 수 있고요. 좀 대세점 느낌이 나는 자리죠. 그리고 반대로 예를 들어서 백이 날일자로 온다면 백의 모양이 흑의 모양을 견제하면서 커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대세점으로 볼 수 있는 자리고요. 자, 이제 이곳을 지키는 수는 흑이 우변 쪽을 갔을 때 한번 눌려두고 흑이 다시 한번 우변 쪽을 지킨 모양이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대세점도 두고 우변을 지킬 수도 있고요. 백 입장에서는 한번 눌리고 모양을 견제해봤자 이미 한번 당했기 때문에 모양의 크기 차이에서 흑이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래서 김채영 구단도 더 이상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우변 쪽을 침투를 했고요. 자, 날일자로 다가가니까 뛰어가고, 자, 여기서 이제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 이쪽을 다가가는 게 좋지 않냐? 근데 이거는 이제 그날 바둑 컨디션에 따라서도 다르고요. 뭐 이런 한 칸 뛰는 모양 자체가 어쨌든 백도 두터운 형태로 잘 타개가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일장일단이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게 되면 백은 나중에 이런 들여다보는 수도 좀 뒷맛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그래서 윤라은 초단도 백한테 두 칸 뜀을 허용을 하더라도 이 귀 쪽을, 네, 우하귀 쪽을 조금 확실하게 지키겠다는 수예요. 자, 두어가니까 네, 어깨 짚어가고, 자, 둘 때 늘고, 자, 밀어왔을 때 김채영 구단이 아마 좀 생각하기 어려운 수였을 것 같은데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윤라은 초단이 뚫고 끊으면서 일단 백돌들을 양분을 하는데, 어, 이 자체로는 뭐 부분적으로는 네, 흑백 서로 불만이 없는 진행인데, 이후 진행에서 김채영 구단이 너무 무리한 수를 둬요. 바로 이 수인데요. 이 수로는 네, 밀어 올리고 두 점을 제압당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뭐 좀 흑돌들을 압박을 하는 수들을 두었다면은, 물론 이 두 점이 제압당하긴 했지만 백도 네, 두텁게 집을 내면서 거의 살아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흑돌들을 압박하면서 얻는 네, 그런 이득도 많기 때문에 두 점을 굳이 살릴 필요가 없었는데 김채영 구단이 살짝 발끈한 것 같아요. 설마 여기를 끊어와? 이러면서 네, 살짝 발끈했는데 이수가 이 초반 싸움을 좋지 않게 만든 조금 완착이었습니다. 자, 뛰어가니까 붙여가면서 어쨌든 바깥쪽으로 탈출은 네, 어느 정도 하려고 하지만 여기 뒀을 때 늘고 딱 맞게 되니까 바깥쪽에 탈출도 어렵고, 지금 이 힘있게 뻗어놓은 세 점이 지금 보시면 흑이 이렇게 한 수 두는 순간 완벽하게 제압을 당해버리죠. 그래서 네, 좀 고, 고난길을 자처한 느낌이에요. 이 한번 뻗은 완착으로 인해서. 자, 이렇게 막히게 되니까 흑이 조금 기분 좋은 싸움을 계속해 갈 수 있고요. 자, 끊어서 버티지만 늘고 둘 때 네, 붙여두고요. 치받으니까 하나 늘어두고 딱 잡게 돼서는, 네, 물론 백도 살 수 있지만 흑도 이 돌들이 잡힐 돌이 아닙니다. 자, 김채영 구단 네, 붙여가면서 살아두는 선택을 하는데, 자, 윤라은 초단이 이곳을 막게 되니까, 자, 이쪽을 나와서 끊는 거는 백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네, 그래서 단수 쳐서 둘 수밖에 없는데, 자, 이렇게 두 칸을 벌리게 돼서는, 자, 흑 입장에서는 중앙 쪽도 두터워지고, 네, 백을 쌈짓뜨게 살고 만들고요. 그리고 이 조금 위태로운 흑대마마저 확실하게 살아두게 되니까, 네, 바둑은 흑이 조금이나마 우세한 포석으로 네, 어느 정도 이 전투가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자, 김채영 구단, 아, 김채영 구단 부랴부랴 젖혀가고 있, 네, 잇는 선택을 하는데 이 선택도 좋지 않았어요. 이미 귀 쪽에 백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김채영 구단의 생각은 어쨌든 흑의 근거를 줄이면서 내가 불리하니까 이 돌들을 공격하는 수를 네, 남겨두겠다 이런 의도로 보였는데, 자, 이 젖힌 수로는 당연히 일단은 씌워두고 흑이 살아둘 때 그 다음에 뭐 예, 흑 모양을 견제를 해가면서 조금 더 길게 두었어야 되는 장면이었고요. 자, 이 젖히는 수는 이제 바둑이 불리하니까 당황한 김채영 구단의 또 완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붙이는 타겟 수순 네, 굉장히 좋고요. 자, 입구자로 두지만 이쪽을 젖히고 네, 끼우는 수를 준비해놨고 있고요. 끊어가지만 단수 한 방 치고 호구 쳐서 이제 흑돌이 확실하게 살아두니까, 자, 이곳을 늘어도 네, 요 두 점을 희생하면서 이렇게 확실하게 살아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네, 이렇게 확실하게 살아주고 이 끝내기, 한 칸 뒤는 큰 끝내기까지 남겨두게 되어서는 지금은 흑이 오히려 네, 김채영 구단이 조금 무리해서 싸우러 왔을 때 윤라은 초단이 반격을 시원하게 가, 가하면서 지금은 흑이 한 열한 집에서 열 집가량 우세한 바둑이 되었습니다. 자, 이 바둑을 이제 역전을 해 가야 되는데 일단 뛰어들고요. 자, 유리한 입장에서는 무리할 필요가 없죠. 자, 이렇게 빵 따냄을 주지만 넘어가는 선택을 하고요. 자, 들어갔을 때 붙이고 치받고요. 늘어가면서 이 백돌 세 점을 살려가지만 여전히 흑도 하변 쪽 그리고 우하 쪽과 연결이 되는 큰 집을 확보해서 네, 흑이 좋은 바둑입니다. 자, 뛰어가면서 은근하게 압박을 하고 있고요. 자, 두면서 흑, 어, 백도 이제 집을 내면서 살아서 어느 정도 한 세네 집 정도 따라오게 되었지만 여전히 흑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바둑을 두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바둑이고요. 자, 지켰을 때 막는데 이쪽을 붙이는 수가 또 윤라은 초단의 좋은 수였습니다. 자, 뒤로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쪽을 받으면 뭐 이런 자리 교환 당하고 흑이 살아가는 순간 네, 더 어려워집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을 걸어볼 자리가 좌상과 좌변 쪽인데 좌변 쪽이 깨지게 된다면 당연히 좋지가 않겠죠. 그래서 김채영 구단 눈물을 머금고 물러서는데 치받고 이런 식으로 중앙 쪽 세 점마저 크게 잡아서는 계속해서 흑이 유리한 바둑을 이끌어갈 수 있고요. 자, 두니까 밀고 끊을 때 있고요. 자, 벌려가면서 일단 네, 좌변 쪽은 어느 정도 집을 만들었다, 하변 쪽에서 집을 내겠다, 이렇게 다가가면서 최대한으로 버티고 있는 백이고요. 자, 젖히는 수 또 기분 좋고요. 자, 지켜가면서 좌변 쪽에 어느 정도 집을 확보를 했는데 지금 흑이 많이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흑이었다면 여기까지 갔을 것 같아요. 백이 젖히더라도 이런 거 교환 하나 해두고요. 그리고 뛰고 막는다면은 네, 겨우 자체로 안형을 내고 또 살 수 있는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들어가고 싶었던 자리인데 바둑이 많이 유리하다고 판단한 윤라은 초단은, 어, 죄송합니다. 네, 그냥 젖혀가는 선택을 했고요. 좌변 쪽을 지키니까 늘어가면서 한 점까지 완벽하게 제압을 하면서 이 바둑은 내가 조금 이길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자, 들어가니까 젖히고 날일자로 두니까 바로 또 끊어 잡는 수 기분 좋고요. 자, 지킬 때 붙이고 교환들을 해두고, 네, 젖히는 교환, 네, 요것도 굉장히 큰 끝내기죠. 네, 백이 역, 역으로 백이 단수를 친다면 때려내는 수까지 있기 때문에 집으로, 네, 끝내기로 빨리 해둬야 되는 자리예요. 자, 윤라은 초단, 네, 캐스터 쪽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바둑 실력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저런 자리 놓칠 기사가 아니고요. 자, 두 칸 뛰어가면서 네, 흑도, 네, 흑집 모양을 키워가고 백에 좀 집이 날 자리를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들여다보고 이을 때, 자, 짚고요. 네, 중앙 쪽을 견제하는데 들여다보고, 자, 또 입구자. 네, 기분 너무 좋아요. 흑이 두는 수들은 전혀 손해가 없는데 이 한 수 한 수가, 네, 백은 굉장히 괴롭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네, 집 차이가 지금도 여전히 여섯, 일곱 집 나는 장면이기 때문에 네, 김채영 구단 입장으로서는 한 수만 삐끗해도 도저히 돌이킬 수 없는 결과, 그냥 패배로 직결되기 때문에 이 한 수 한 수가 굉장히 신중할 수밖에 없고, 흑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실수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집 차이가 줄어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기분 좋게 두고 있는 상황이죠. 자, 젖혀갔을 때 젖히고, 네, 한 점을 잡고요. 네, 하니까 네, 또 선수로 처리했어요. 흑이. 네, 중앙 쪽 조금 깨지긴 했지만, 네, 이 하변 쪽을 지켜서, 네, 충분히, 네, 많이 우세한 바둑이고요. 자, 이을 때 때리고, 네, 늘어가니까 늘고, 자, 이제 백도 하변 쪽을 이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잇게 돼서는 설마 이 바둑을 윤라은 초단이 질까? <laughs> 예, 바둑 보면서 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 김채영 구단의 이 버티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좀 수준 높은 기사들은 이제 김채영 구단도 이제 최정 구단 의 벽이 너무 높아서 그렇지 여자 선수로서는 오랜만에 또 남자 선수들과 겨룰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춘 기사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클래스가 있는 기사들은 이렇게 후반전에 바둑이 잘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유도할 수도 있고요. 자, 두어가고 아직까지 네 집, 다섯 집 차이를 나타내고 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어떻게 역전을 당했냐 한번 본다면, 자, 여기서 윤라은 초단이 젖혀간 장면인데, 자, 이쪽을 는 수가 일단 첫 번째 실수였어요.
네, 가만히 이어두기만 하거나 아니면 하나 밀어주고 이을 때 잇기만 했어도 이 바둑을 네, 집 차이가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네, 한 집반에서 두 집반은 무조건 남길 수 있는 형세였는데 여기서 갑자기 네, 이쪽을 넣습니다. 자, 김채영 구단 여기를 늘자마자 집 차이는 한 집으로 또 줄어들었어요. 김채영 구단 당연히 기회를 놓치지 않고 패를 따고요. 자, 팻감을 쓰고 패를 따고 쓰고 따고 쓰고 따고 네, 사용하고 있고요. 딸 때 사용하고 딸 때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의 장면이 곧 나오는데, 자, 윤라은 초단이 정확한 형세 판단이 어려운지 아니면 바둑 자체가 예, 중후반부터 계속해서 말도 안 되게 유리한 바둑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손해는 감수를 하더라도 내가 이 한 점을 잡으면 예, 반집에서 한 집 반이라도 남기지 않을까 좀 잘못된 형세 판단을 했어요. 여기를 끊자마자 따는 수를 굴복시키게 돼서는 흑이 계속해서 시종일관 유리했던 흑의 그래프가 백 쪽으로 처음으로 기울게 되었는데요. 자, 여기를 백이 두 번 따내면서 패를 굴복시킨 게 굉장히 컸습니다. 자, 이렇게 굴복을 시키고 교환을 하고요. 자, 두고 요런 끝내기까지 야무지게 선수로 해버리고, 아, 계속해서 이제 김채영 구단 여전히 백 입장에서는 패를 그냥 이어주는 거는 조금 불리해요. 그래서 계속해서 버텨가고 이 패마저 버텨가고요. 자, 있고 네, 패싸움이 진행이 되는데, 자, 여기서도 이제 <laughs> 찔러 갔을 때 좀 때려냈다면 집 차이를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데 이미 굴복당한 상황이어서 네, 지금은 여기를 때리는 것과 여기를 잇는 거의 차이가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받아줬는데 때리고요. 네, 결국에는 패싸움이 네, 마무리가 되었을 때 네, 빠르게 좀 진행할게요. 자, 패싸움을 하는 과정에서 요런 먹여치는 수들도 조금 악수가 될 수 있고요. 자, 붙이고, 네, 결국에 마지막 이 패를 이 단패 느낌이었는데 이 단패를 흑을 굴복시키고 마지막으로 김채영 구단이 이 자리를 잇게 돼서는 결국 이 바둑 김채영 구단의 두 집반으로 끝나게 되었는데요. 자, 이 바둑 처음부터 총평을 해보자면, 자, 우변 쪽에서 윤라은 초단이 네, 바로 끊어가는 수를 조금 간과했던 것 같아요. 바로 끊어갔을 때, 자, 김채영 구단이 네, 두텁다고 생각한 늘어둔 수가 이 바둑을 조금 어렵게 만들었고요. 이 전투 과정을 통해서 이 중앙 쪽 백을 제압하고는 흑의 거의 필승 국면이 되는데, 김채영 구단이 네, 끝까지 요 패를 이제 상대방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이 패를 버텨가면서 결국에는 역전에 성공했던 바둑이었습니다. 자, 윤라은 초단으로서는 강적 김채영 구단을 맞이해서 초반부터 판을 잘 짜갔는데 마지막에 끝내기 부분에서 형세 판단 미스가 있으면서 너무 아쉽게 역전을 허용했던 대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네, 여자바둑리그 몰아보기 일곱 번째 대국, 자, 두 선수 모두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좋은 성적 기대하면서 오늘 대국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